안녕하세요. 가장 저렴한 신차 가격 알려주는 차비서와 차팀장입니다. 오늘은 무척 오래전부터 BMW 세단의 근본이라 일컫는 삼 시리즈 세단 중 차비서 채널에서 안내하는 가솔린 삼이공아이의 최대 할인가와 월리스료를 안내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특히 이번 달은 BMW의 가격이 전반적으로 인상되었는데요. 삼 시리즈도 인상을 피해가진 못했네요. 먼저 백십만 원 인상된 BMW 삼 시리즈 가솔린 모델 삼이공아이의 할인가를 안내하겠습니다. BMW 삼이공아이 엘씨아이 투 차량 가격 오천구백만 원, 여기에 차팀장이 안내하는 최대 할인가는 구백구십만 원입니다. 차량 가격에 차팀장이 제안하는 쿨한 할인가를 뺀 최종 차량 가격 사천구백십만 원입니다. 또 인상된 차량 가격에 할인가를 계산하여 산출해낸 월리스료는 육십구만 오백 원입니다. BMW 삼이공아이 M스포츠 엘씨아이 투 차량 가격 육천이백십만 원, 여기에 차팀장이 안내하는 최대 할인가는 천육십만 원입니다. 차량 가격에 차팀장이 제안하는 쿨한 할인가를 뺀 최종 차량 가격 오천백오십만 원입니다. 또 인상된 차량 가격에 할인가를 계산하여 산출해낸 월리스료는 칠십일만 구천백 원입니다. 차량 구매를 문의하시거나 다른 모델의 할인가가 궁금하신 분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차비서 채널에서 안내하는 BMW 삼이공아이의 쿨한 할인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.